자, 현장은 평택 소사벌 상업지구입니다. 자, 앞쪽에 보이는 코너에 커다란 건물이 CGV 건물이죠. CGV 건물이 코너에 자리 잡고 있어 랜드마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옆으로 이렇게 쭉 프라자 건물들이 쭉 자리하고 있고, 여기가 이제 소사벌 상업지 진입로 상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가장 많은 차량 유동 있다고 보시면 되죠. 오늘 현장은 이 건물입니다. 이 건물 4층에 사무실 사용을 하던 전용 약 25평 정도 되는 네모 반듯한 정사각형에 가까운 상가가 있어서 현장 나왔습니다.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바로 앞에 보시면은 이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. 잘 안 보시나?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고 횡단보도가 바로 앞에 있죠. 그래서 뭐 노출도 나름 괜찮고 찾아오기도 쉬운 그런 건물입니다. 자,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예. 자, 내부를 들어왔습니다. 거의 정사각형이에요. 약 25평. 반듯하죠. 네모 반듯하고 바닥은 이미 이제 그 데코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 천장은 이렇게 텍스 마감에 조명 시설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사무실로 사용하시면은 뭐 최적이죠. 요거는 이제 실외기선이라고 말씀을 하시네요. 이쪽이 그 소사벌 상업지 출입로, 진출입로 삼거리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앞쪽이 이제 주차타워 1층에 버거킹 있는 건물이죠. 요 옆에가 이제 CGV고, 측면 쪽으로도 이렇게 창문이 두 개가 나 있네요. 그죠? 예. 환기시키는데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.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가. 또 다음 현장 가보도록 하죠. 예.